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십팔 번 동작설명 및 핀번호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작업을 했는데 어느덧 이제 십팔 번까지 왔네요. 자, 먼저 어, 동작 조건을 보시겠습니다. 어, 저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여기 보면 지금 피비원과 피비투를 눌러서 동작시키는데요. 여기 동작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엑스원과 엑스투가 되어 있고요. 엑스원, 엑스투는 이쪽에 달려 있고 이 엑스원, 엑스투의 값을 바꿔주는 게 엘에스원과 엘에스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에스원이 on 됐을 때는 엑스원이 on이 되죠. 그래서 어, 엑스원이 on이고, 즉 엘에스 스위치가 달 붙어 있고요. 엑스투가 off일 때 동작 조건이 되죠. 피비원의 동작 조건이 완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엑스원이 off이고요. 엑스투가 on일 때 동작 조건이 완성이 됩니다. 즉 엘에스원은 꺼져 있고요. 엘에스투가 켜져 있을 때 어, 피비투를 누르면 엠씨투가 동작하게 되겠습니다. 피비제로는요, 초기화 버튼이고요. 자, 엘에스원과 엘에스투에 의한 동작 조건이 만들어지겠죠. 자, 먼저 어, 엑스원 on, 즉 엘에스원이 켜져 있을 때 피비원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요, 엠씨원이 어, 전원이 들어가고요. 타이머 일에 의해서 티원이 여자가 되면서 이렇게 어, 엠씨원이 먼저 동작을 하겠죠. 엠씨원이 동작을 하게 되면 red lamp가 켜지고요. 엠씨원 밑에 있는 엠원 모터가 돌겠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요, 타이머 일이 on이 된다라면 white lamp도 켜지게 되겠습니다. 자, 반대 두 번째 거 보시죠. 피비투, 만약에 엑스원이 off이고요. 엑스투가 on입니다. 즉 엘에스원이만 붙어 있을 때 동작이 되겠죠. 이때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요, 엠씨원도 여자가 되고요. 어, 타이머 투도 여자가 되고 타이머의 릴레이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씨원이 붙자마자 어, green lamp가 들어올 거고요. 모타 엠씨투 모타가 동작을 하겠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타이머 투가 on이 되면 타이머 투가 붙어서 그때 white lamp가 켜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OCR trip 시, 여기죠. 이오씨알이 만약에 trip이 되면 뭐 다른 거 없죠. yellow lamp가 켜지게 됩니다. 자, 핀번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OCR 핀번호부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OCR 여기 보면 엘원, 엘투, 엘쓰리, 일 번, 이 번, 삼 번이죠. 일, 이, 삼. 자, 아래쪽에 보면 유브이더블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칠 번, 팔 번, 구 번이 되겠고요.
자, 엠씨 원 보시면 전자접촉기죠. 자, 위쪽에 엘원, 엘투, 엘쓰리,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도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칠 번, 팔 번, 구 번 유브이더블유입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구 번. 자, 이오씨알 보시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보시면 입력 구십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십 번이죠. 여기 들어가는 게 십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B접이죠. 사 번. 여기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 이오씨알 A접은 십일 번, 오 번이지만 실제로 십 번과 십일 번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십일 번은 결선 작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오씨알 전원 여기 돼 있죠. 전원이라고 돼 있죠. 육 번과 십이 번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십이 번. 자, 피비 제로 스위치죠. 왼쪽, 오른쪽 쓰시면 되겠고요. 엘에스 원 스위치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되겠죠. 여기 왼쪽, 오른쪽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자, 피비 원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피비 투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이머 보겠습니다. 타이머는, 어, 리, 자, 타이머에 보면 릴레이가 붙어 있죠. 릴레이 안에 있는, 타이머 안에 있는 릴레이죠. 요거는 일 번, 삼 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엑스 원, 엑스 투가 있죠. 자, 엑스 원, 자, 자, 지금 보면 팔 번이 공통입니다. 엑스 원이고 팔 번이 공통이고요. A접은 삼 번, B접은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엑스 원에는 A접이니까요. 일 번, 삼 번, B접은 일 번, 사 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일 번, 아, 여기 일 번 아니죠. 자, 그리고 엠씨 원 보겠습니다. 자, 전자조촉기에 자, A접, B접이 하나씩 붙어 있죠. 저기 보면 A접은 사 번, 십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십 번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 엑스 원, 엑스 투 있죠? 지금 여기 일 번 때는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팔 번 때, 자, 입력이 팔 번으로 들어가고요. A접은 육 번이고요. B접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자, 그래서 위에 거는 팔 번, B접이니까 오 번요. 밑에는 A접이니까 팔 번, 육 번 작성하시고, 어, 이쪽과 마찬가지로 엠씨 여기 사 번이 되겠고요. 여기 십 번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는 설명을 잘못했네요. 요쪽이죠. 자, 릴레이 설명할 때 팔 번은 요거를 썼, 썼어야 되네요. 여기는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 되겠네요. 자, 타이머 아까 릴레이 설명할 때 팔오팔육 할 때 타이머를 갖고 제가 그렸네요. 자, 타이머 이제 실제로 타이머 보겠습니다. 자, 여기죠. 타이머 팔 번이 공통이고요. A접은 육 번, B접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붙어 있는 게 오 번이니까요. 자, 얘는 둘 다 A접이죠. 그래서 얘는 팔 번, 육 번, 얘도 팔 번, 육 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램프니까요. 왼쪽, 오른쪽 쓰시면 되겠고요. 엑스 원 릴레이죠. 릴레이 전원은 여기 보면 이 번, 칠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는 부분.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자, 엠씨 원은요. 전원이 여기 동그랗게 되어 있죠. 전자접촉기 육 번과 십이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 번, 십이 번. 자, 타이머죠. 전원은 이 번과 칠 번으로 되어 있죠. 여기 이 번, 칠 번. 자, 레드 램프요. 왼쪽, 오른쪽. 자, 엠씨 투 육 번, 십이 번. 자, 타이머 똑같죠? 이 번, 칠 번. 그린 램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작성된 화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작성된 화면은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쭉 순서에 맞춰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십팔 회 문제 동작 설명 및 핀번호 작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